좌측은 저쪽 보이시죠? 저기는 야영해도 되는 장소입니다. 화장실 이용 가능하고요. 이렇게 쭉 가시면 계속 해안가고, 오늘은 보니까 서핑 하시는 분들 되게 많네요. 저기 다 서핑 하시는 분들입니다. 여기에 지금 물안개가 엄청 많이 옵니다. 여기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곽지로 넘어갈게요. 사람이 너무 많아서 여기도 되게 유명지거든요. 아, 여기서 안 잘래요. 사람이 너무 많어. 여태까지 사람이 없는 데서만 자다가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자기가 싫으네요. 여기 위에 보시면 차 주차장들 있죠? 그리고 여기 올라가는 길이 주차장에서 나와서 좌회전하면 됩니다. 여기가 무료 야영장입니다. 전부 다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. 여기는 야영할 수 있는 공간인데 여기는 제가 패스하겠습니다. 안내 보시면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한 열 개에서 저쪽도 있었나? 한번 볼게요. 이게 전기는 지금 사용 못하게 돼 있을 거예요. 지금은 무료로 지금 하고 있고, 여기는 개수대 이렇게 돼 있고요. 여기 빨래 널고 이렇게 하기 딱 좋게 이렇게 돼 있고, 여기 앞에 보시면 바다가 이렇게 보입니다. 보이시죠? 바닷물 들어가는 저 다리 이렇게 보이고, 이렇게 쭉 해서 이호테우 해변까지 가고요. 여기 평상 좋아서 제가 여기에서 살라고 그랬는데 확 지나가는 걸로 여기서도 잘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뒤에 화장실 한번 소개시켜드릴게요. 꼭 물 나오고 하는지 확인해 볼게요. 여름 되면 여기 돈 받아요. 한 이만 원, 여기도 받는데 여기 앞에 저쪽 저기에서 돈 받는 걸로 알고 있고, 지금은 무료입니다. 그래서 그냥 하면 되고요. 제주도 야영장들은 성수기 빼고는 거의 다 무료로 개방하는 데가 많아요. 아니면 야영장인데 만 원 이하, 한 사람당 이천 원, 막 뭐 만 원도 안 되는 야영장들 소개시켜 드리잖아요. 네, 오른쪽으로 가면 화장실이 있습니다. 곽지 해변으로 지금 갈 거니까요. 곽지 해변도 이름 어떡하죠? <laughs> 잠깐만. 여태까지 제가 갔던 데는 전부 다 사람이 없었습니다. 비가 와서 그런지 사람이 더 없었고, 사람도 많고 시끄럽고 좀 별로라서 여기 위에서도 텐트 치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냥 요 위에다 칠까요? 그냥 여기 또 올레길이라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아우 파이팅! 또 <laughs> 그러시니까 여기 자는 건 제가 그냥 포기할게요. 여기서 잤다가 아침 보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여기서도 캠핑할 수 있습니다.
텐트 친 거 보이시죠? 저 밑에도 있고 저쪽도 있고. 여기는 무료라서 화장실도 요 바로 앞에고 요 앞에고 그러니까 딱 좋고. 여기까지 한번 다 보여드릴게요. 태우는 캠핑할 공간이 많은데, 공간이 많아도 사람이 많으니까 저기 앞에 저 텐트 보이시죠? 저 텐트 보이시죠? 이쪽 앞에 텐트 보이시죠? 그 다음 여기 바로 앞에 완전 다 카라반, 자기 카라반일 겁니다. 자기 카라반. 저기다 세워놓고 푸님 텐트 쳐놓은 거죠. 그래서 다 텐트를 칠 수 있고, 여기에서도 쫙 다 있죠. 저기도 텐트 있죠? 여기도 텐트 있죠? 여기도 텐트 있죠? 여기도 텐트 있죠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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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주차장 바로 저 앞에 있습니다. 여기 와서 그냥 텐트 치는 거죠. 왔던 길을 또 왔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. 여기 이호테우 해변 어떠셨어요? 여기 주차장이 있습니다. 이호 비치 화장실. 화장실 가도 되고요. 또 왔네요. 아우, 다리야. <laughs> 또 왔어. 이거 몇 번을 와. 앞에 뭐 여기 텐트 한 동, 두 동, 세 동, 네 동, 다섯, 여섯 동 있습니다. 여기도 한 여섯 동이고요. 최고의 시설입니다. 저쪽 밖으로는 야영하면 안 된다고 적혀있어요. 여기 안으로. 여기 밖으로는 하면 안 되고 이쪽 안쪽으로. 저는 이제 가던 길 가고요. 도장 찍으러 가겠습니다. 바로 이제 근처예요.